기초연구강의, 이 명사와 대명사가 이제 시작인데, 사실은 이때, 요, 요전, 요전까지는 이 단어는 지금 처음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명사와 대명사부터는 사실은 영법 중에서도 단어 부분인데, 그래서 단어가 뭔가, 단어를 왜 공부하는가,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해야 될것 같아서, 이 명사와 대명사의 해설은 두 개로, 1과 2로 두 개로 하려고 그래요. 우선은, 음, 명사와 대명사 이전에, 단어는 도대체 뭐고, 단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그 설명을 먼저 해야될것 같아요. 단어, 그럼 우리가 영어 사전에서 보통 하잖아요? 그냥 뭐, 예를 들면 영어 사전을 찾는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제 북, 우리가 잘 알죠? 그럼 북을 보면, 북하고 발음게요, 이렇게 있죠 이건 발음의 법칙으로, 이것만 보면, 북, 요거 보면, 발음을 아주 정확하게 할수 있어요. 발음의 법칙이 있, 있거든요? 근 네, 발음법칙은 의 지금 이게 영부하고 관계가 없어서 나중에 다른 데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발음기호가 심심해서 있는 게 아니라 발음기호를 보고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 있어요. 그래서 발음의 발음기호가 있는 건데 그건 나중에 우리가 우린 단어공부하니까 여기 표시가 많죠 이렇게 뭐라고 그죠? 뭐 많고 보면 뭐책 도서도 되고 보이 기입하다도 있고 예약하다도 있고 그지 장부도 있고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앞에 보면 설명도 막 여러 개가 있죠. 요건 명사란 뜻이죠. 요거 VIVT는 요건 타동사, 요건 자동사죠. 요거는 또앞그 부기 동사로 쓰이는데 목적어가 있는 동사고 요긴 북이 동사로 쓰이는데 목적어가 없는 거고. 그죠? 뭐 하여튼 요거는 형용사란 뜻이고. 그죠? 이런 식으로 단어 앞에 설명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단어의 기능인데 예를 들면 금방 내가 얘기했듯이 단어의 기능에는 명사, 이름을 말하는 거, 형용사, 그다음에 동사, 그다음에 그, 동사, 형사를 꾸며주는 부사, 명사를대 대명사, 또는 관사, 뭐, 감탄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걸 갖다가 앞에서 설명해서, 명사는 N이니까, 동사는 V, 형사는 A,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약자로 표시가 돼 있었어요. 여기까지는 영어 공부 쪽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알 거예요. 이걸 다시 설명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타동사, 자동사, 그런 얘기도 조금 전에 했어요. VIPT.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단어의 기능이, 문장 구조를 만드는 기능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단어가 그단요 단어, 사전만으로 단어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사전 찾아서 만데 뭔지 잘 모르겠죠. 사전 갖고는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그이 이, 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단어들이 모여서 문장을 만들거든요. 예를 들면 아버지 이게 알죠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이렇게 띄어쓰기 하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안 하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My father goes into the room. 이렇게 안 읽어요. My father goes into the room. 이렇게 읽어요. 끊어 그러니까 기가 있단 말이에요. 띄어쓰기. 영어에 띄어쓰기. 한국말에 띄어쓰기 있듯이 영어에도 띄어쓰기가 있고 끊어 기가 해요. 그래서 이, 요렇게 문장에, 요, 요, 요것도 하나의, 하나의 덩어리죠. 단어의 덩어리인데, 요게 한 덩어리단 말이죠. 그렇지? 그러니까 문장의 기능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문장의구조의구조의 구조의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기능도 있단 말이죠. 이걸 내가 덩어리라고 구구라고 부르는데 보통 덩어리라고 부르는 my father. 요거 주어죠, 그죠? 여기 주어 문장의 기능은 주어예요. Father는 명사고, 뭐고는 동사인데 요요 요 my father는 주어란 말이죠. 그 여기는 목적 없는 주어예요. 그러니까 고준, 그다음에 i n t o r o o m 요건 전치사고, 전치사의 덩어리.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이 단어가 이중적이에요. 그러니까 단어를 의미는 사전에서 찾지만 기능은 또 다른 거죠. 그죠? 쓰이는 기능이. 그래서 영어 단어의 그다음에 또 단어의 기능에도 단어 자체의 기능도 있죠. 명사, 부사 이런 거. 그다음에 문장을 만드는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능 이게 두 가지 단두 가지가 이게 두 가지가 겹치잖아요. 이래서 어렵다는 거죠. my father. 그러면 아버지, 나의 아버지인데 이게 my father. 그랬으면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나의 아버지가. 그렇게 하죠. 주어니까, 그지? 은느니가 붙여서 주어. 그렇죠? 문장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인투더럼 방안으로. 그래서 나의 아버지가 방안으로 들어가신다. 이렇게 됐죠. 이 이게 이 영어 단어를 공부할 때 에, 중요한 점이에요.